다시아로 산을 타면 안 되지. 다시아는 산 타는 그런, 네? 그런 게 아니에요. 다시아는 평지에서 빠르게 달리는 그런 거지. 일단 차가 안 보이네. 이거 그냥 버기 타든가 해야겠다. 세이프 존이 지금 이렇게 걸렸잖아요. 지금 당장 들어가라는 게 아니고 그냥 외곽을 들어가면 돼요. 지금 야스나야 들어가기도 뭐하잖아. 다음 지역에 백 퍼센트 야스나야가 걸릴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. 정중앙이 야스나야였으면 모를까. 걸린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이럴 땐 외곽 앞에 사람 한번 박아주고, 네, 마무리. 그 다음에 어, 이 카구팔 있는데? 카구팔은 써도 될까요? 카구팔 꿀잼인데. 일단 보정기도 끼고 대용량 퀵드로우. 연습하면 안 될 건 없지. 일단 저, 저쪽이 새 차니까 저 차 타죠. 아, 이거 이거 얘가 바깥 탄 건데? What the, 이 차 괜찮을라나? 내고도? 괜찮네. 내가 진짜 rating 같은 거 신경 안 쓰면 게임 날라다녔을 텐데 rating을 신경 쓰고 안 쓰고가 너무 천지 차이라. 일단 이제 자기장이 올 때, 이럴 때 자기가 이제 외곽 먹을 때 대강 생각을 해서 먹으면 되는데, 이쪽 지역이 산지연인데 대강 산 쪽에 이제 차가 올라가기가 좀 힘드니까 산을 여기 뭐야 바위 많은 산이거든요. 여기가 여기 지켜놓으면 좀 괜찮긴 해요. 근데 조금 이제 힘든 게 경사가 굴곡져가지고 사람 찾기가 조금 힘든다는 거, 그런 거 빼면은 괜찮으니까.
그냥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예를 들어 여기가 세이프 존이야. 그럼 차를 세워놔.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세워놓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세워두고 내려서 이 뒤쪽 보고, 이 뒤가 자기장이잖아요. 근데 자기장이긴 한데 뒤에서 이제 뛰어나오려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망을 봐주고, 앞에도 가끔 한 번씩 봐주고, 뒤에 이렇게 계속 봐주고. 이게 자기장이 딱 도착했다고 안심하면 안 돼. 그냥 자기장 어 도착했네 이렇다고 안심하면 안 돼. 지금 각이 위에, 위에도 나오잖아. 이쪽에서도 나를 쏠 수 있고, 여기서 그냥 뛰어나오다 나 먼저 발견하고 죽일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차로 이제 공간을 만들 때 뒤에 이제 자기장 있는 쪽을 좀 무방비 상태로 놔두고 앞에를 그냥 반드시 꼼꼼하게 이렇게 막아주면 됩니다. 그리고 뒤를 이렇게 봐주면서 앞으로 일 분 삼십 초 남았었나? 그럼 또 약간 그런 식으로, 어? 차 소리. 그래, 저런 애들이 있었잖아. 그러니까 뒤를 봐주는 게 중요해. 이 뒤 봐주는 게 중요해요. 다음 세이프 존 대강 저 정도니까, 예, 여기도 뭐 요런 데 세워놓으면 되거든요. 계속 이렇게, 계속 이렇게 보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만약에 쏜다. 근데 아무도 뭐, 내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다 이러면 그냥 반응 속도로 그냥 차 타고 가면 돼. 그냥 일단 맞았다면 서, 내가 기, 진짜 위치를 모르겠다면 이렇게 삥삥 돌다가 죽거든. 근데 맞아. 예를, 예를 들어 내가 이러고 있는데 맞잖아? 그럼 지금 내가 이 키 누르면 바로 타지잖아. 이 키 누르고 바로 시동, 시동 걸고 가면 돼요. 예를 들어 이쪽 보다가 발견했으면 싸우다가 이제 이렇게 아 가다가 이러고 앞에 보는데 뭐가 맞아. 그럼 차 타고 도망가면 돼요. 대강 핑을 찍어놓은 이유는 무조건 여길 가랄 게 아니라 대충 어차피 이거 봐, 자기장 오면서 맵 보기가 좀 귀찮잖아. 그러니까 대강 내가 저 정도 생각했으니까 저기 근처 괜찮은 거 있으면 먹자, 약간 이런 느낌이고, 자기장 그냥 일 초 남았을 때 가도 돼요. 그래서 청소리. 근데 어 여기가 자리가 괜찮아 보여. 어 여기 자리 좋아 보이는데? 그럴 거면 여기 자리를 잡으면 돼. 이렇게.
이렇게 잡으면 돼요, 자리. 그냥 핑을 내가 그냥 대강 이쪽이 끝자락 세이프 존이다만 알면 되고, 그냥 더 보다가 더 괜찮아 보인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자리 잡으면 돼요. 이건 뭐 자기의 판단이긴 하지만, 그리고 마찬가지로 좀 뒤를 봐줘야 돼요. 뒤에서 달려나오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이 레토나는 지금 사람이 없는 걸로 봐서 굳이 시비 털 것 같지도 않고 바퀴 터뜨리고 싶다는데 하나만 가볼게요. 없나봐요. 저기 하나 있다. 한 대. 뉴빈 척. 와, 개딸핀데 저거. 내가 한 대 맞췄는데. 아, 근데 진짜 아깝다 저거는. 내려갔지. 이제부터는 원이 작아지기 때문에 그냥 내가 이게 드링크가 많다 싶으면은 풀 부스트 해도 돼요. 그래서 뭔가 내가 많다, 드링크가 많아 그러면은 한 이십 초 남았을 때 진통제 하나 먹고 에너지 하나 먹고, 그럼 풀 부스트잖아. 풀 부스트 하고 가면 되는 거지. 그리고 대강 내가 어느 정도 가겠다 찝어두고 또 좁히면 되는 거예요. 그냥 계속 꾸준히. 이게 대충 어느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, 내가 핑 찍었다고 무조건 여기 간다 이거 이런 것도 아니라서, 이렇게 갔는데 자리가 안 좋아. 그러면은 일단 얘 앞에 누운 걸 봤으니까 얘를 쳐버리세요. 네, 그러고 나서 자리 더 괜찮은 데를 찾아보면 되지.
그냥 진짜 정 진짜 숨을 데가 없다 싶으면은 그냥 진짜 그냥 차가 어차피 보호막이잖아. 그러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대강 이런 식으로 해놓고 내려서 이러고 있어도 돼요. 자기장 안 맞고 차로 최대한 보호하고 이러고만 있어도 돼요. 이건 단 엄청 지형이 쓰레기일 때. 근데 왜 벌써 세 명 남았는지 모르겠는데, 네, 대강 이렇게 해도 돼요. 그리고 또 세 명 남았다고 막, 와, 세 명 남았다 이러고 막 가지 말고 또 여기서 또 대기 타고 다음 지역 또 똑같이 대강 이 정도 가봐야겠다 가고, 지형 같은 것도 대강 파악하고, 여기는 내리막길에 일단 그 뭐야 그거잖아요. 여긴 내리막에 밀밭이고 여기는 그 길이고, 이쪽으로 경사가 져 있는데 여기로 넘어오면 여기 평평한 땅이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놓고 이런 식으로 버텨주세요. 그리고 일 등을 하면 좋겠지만 일 등을 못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지. 이제 세 명 남았으니까 세 명의 위치만 알아주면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보면서 다음 원은 또 여기. 내가 볼 때 이 다음 원에 싸움 나거든? 이때 아끼지 말고 풀 부스트 해줘야 돼요. 이 다음 위는 무조건 싸움 나거든, 다음에. 아우, 시끄러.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? 좀 쏘네. <laughs> 아, 왜 또 앞에 또 왜 있어? 아, 뭐야. 얘 좀 잘하는 부분이냐? 자기장 세이프 존이 아니라서 여기까지만 세워두고 수류탄 어디까지 오는지 봐주고. 그만 굴러와 임마! 와우, 이거는 자리가 완벽히 발렸기 때문에 이거, <laughs> 이건 무조건 샷으로 밀어야 돼. 이건 무조건 샷으로 밀어야 되는데 쉽진 않죠. 네, 자리가 정말 똥망했기 때문에 마지막이니까 부정 껴주고 주여 하나 까주고 하나 까주고 하나 까주고. 이것이 센스.